아, 아, 와. 안녕하세요, 히트맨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고초골 낚시터로 출조를 했습니다. 원래 예정에는 없던 출조였는데 좀 시간이 좀 돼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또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가 좀 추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보다 날이 춥지가 않아 가지고 밤낚시를 좀 해보려고 좀 급하게 왔고, 우선 뭐 늦은 시간인 만큼 뭐 채비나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지금 해놨으니까 오늘은 본론만 빠르게 설명해 드리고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사용하는 찌는 백발사 전자찌 오 그램인데 이거는 지금 시중에 판매는 하지 않고 있어요. 이거는 주문 제작만 가능하시고, 이제 오 그램, 뭐 오 점 사 그램, 육 그램대 이제 부력이 좀 나가는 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네이버 스토어를 열었잖아요. 그래서 히트맨 피싱을 검색하거나 영상 더보기란에 가시면 링크를 타고 가시면 주문 제작이 가능하시고, 제작 기간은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오늘은 백발사 전자찌 오 그램에 슬림탑을 장착해 가지고 순부력을 살짝 높여준 다음에 낚시를 해볼 건데, 오늘 낚시 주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부력이 낮은 찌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가, 이제 백발사 전자찌의 특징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찌올림이 좋은가에 대한 약간 그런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뭐 엄청 디테일하고 막 그런 영상은 아니고 그냥 이 찌를 이렇게 쓰면, 아니면 또 무게 배분을 어떻게 했을 때 좋다라는 그런 영상을 찍으려고 오늘 부력이 좀 나가는 오 그램을 선택을 했고요. 채비 같은 경우에는 이큐 바디에 프로링 껴주고 합사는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이제 부력이 나가는 만큼 하단도 세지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보통 일반적인 합사 같은 경우에는 무게를 많이 줄 수가 없어요. 물론 뭐 오링을 끼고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무게를 줄 수는 있지만 한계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큐피싱에서 나오는 원뽕돌 편대 일 점 오 그램에 프로오링과 씨오링을 이용해 가지고 상캐 포함 해가지고 대충 일 점 팔삼 팔오 정도의 근사치를 좀 맞춰놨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비교적 무거운 편대, 그리고 부력이 나가는 찌를 가지고 해가지고 좀 끈적한 찌올림을 보는 낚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바늘 목줄 길이는 삼 점 오 센티미터고요. 바늘은 안짝 타이탄 오고, 그리고 이제 날개, 이제 이큐피싱 원봉돌 편대 같은 경우에는 날개를 설정할 수 있거든요. 뭐 삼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이렇게 있는데 계절별로 활성도에 따라서 점점 바뀌곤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기본적인 삼 점 오 센티미터의 날개를 가지고 스타트를 해볼 겁니다. 이제 제가 아까 앞서 언급드린 것처럼 백발사찌의 특징을 살펴보자면, 순부력이 낮을수록 윗봉돌의 무게를 가감해주고 아래쪽의 무게를 실어줘야 좋은 표현을 볼 수가 있고, 반대로 순부력이 높은 찌의 경우에는 아래보다는 윗봉돌의 무게가 더 나가야 좋은 찌올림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듯이 오늘 제가 사용하는 백발사 전자찌, 순부력이 좀 덜 나가는 슬림탑을 장착했어도 좀 덜 나가긴 해요. 근데 좀 이렇게 해가지고 순부력이 낮은 찌의 특징을 살려가지고 좀 하는 그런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제가 요즘 맨날 자주 쓰는 글루텐 포테이토 두 개, 스노우 하나, 글루텐 파이브 하나 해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사용해 볼 거고, 우선 지금 채비만 해놓고 밥질을 단 한 번도 안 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좀 밑밥질을 좀 해주고, 그리고 좀 주변 정리 좀 한 다음에 다시 네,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글루텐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큼지막하게 좀 달아줄 거예요. 초기에는 터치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좀 달아서 집어 좀 해줄 거고, 아무래도 이제 글루텐은 어분보다는 집어력이 좀 딸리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는 좀 크게 크게 달아서 던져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현재 수심 같은 경우는 삼 미터 조금 넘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저 사장님이랑 잠깐 대화를 나눠봤는데 요즘엔 낮조황이 좋다고 해요. 낮조황이 좋고 밤조황 같은 경우에는 한 열 시 넘어서부터 또 좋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원봉돌 편대를 또 선택한 이유는 이제 한 늦은 밤에 들어서 이제 바람이 또 많이 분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또 그런 이유에서도 한 것도 있고, 또 제가 쓰는 백발사 전자찌 오 그램 찌에 또 찐득한 찌 표현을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없잖아 있어가지고 좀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상황이. 그리고 지금 시기 이제 좀 있으면 십일월 넘어가고 이제 뭐 영 도, 뭐 포천권은 뭐 영하 일 도 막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시기가 되는데, 이제 보통 그런 시기일수록 뭐 하단 편대를 무조건 가볍게 가잖아요. 근데 가볍게 가기보다는 저처럼 이렇게 무게 밸런스 조절을 잘 하시고 본인이 사용하시는 찌에 대한 특징을 잘 살려가지고 낚시를 하면 하단 편대가 아무리 무거워도 좋은 찌올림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찌맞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간 목이 전부 노출이 아닌 빨간 목의 반 정도만 노출이 되게 좀 무겁게 맞췄습니다. 이제 고초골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대류가 상당히 심해요. 바람을 상당히 잘 타는 곳이래 가지고 일반적으로 바람이 뭐 다른 데가 뭐 이, 삼이 잡혔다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사, 오 정도의 바람이 불 체감상 느껴질 정도로 약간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찌맞춤 자체도 무겁게 했습니다. 우선 지금 사선에 신경 안 쓰고 낚시를 해보니까 한 목 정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 한 목도 물속에서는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사선에 신경을 써주면서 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자, 역시 고초골의 글루텐이네요, 진짜. 자, 빠른 시간 내에 첫수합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데 그래도 찌올림은 not bad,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그래도 첫수 있는 만큼 사이즈가 작더라도 보여드려야겠죠. 자, 한수합니다. 아이고, 나이스. 와, 얘는 힘 좀 쓰네. 자, 이번에는 좀 사이즈가 괜찮은 녀석이 나왔습니다. 아까보다는 그래도 좀 더 큰 녀석입니다. 자, 한수도 합니다. 방금이랑 아까 전에 찌올림 보면 처음에는 두 목 상태에서 지금은 세 목 상태에서 이렇게 올렸잖아요. 근데 지금 바닥 편차가 조금씩 있어요. 조금씩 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있죠. 바닥 편차가 있을 경우에는 그냥 오링 하나를 끼고 시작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오늘 찌 맞춤 자체도 이제 무겁게 했을 뿐더러 이제 두목이나 세목 상태에서도 제법 잘 올리기 때문에 별다른 컨셉을 잡지 않고 이 상태로 한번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근데 이거 잡기 전에 예신이 약간 가벼운 표현이 한번 나긴 했었거든요. 근데 우선은 한 번만 더 지켜보고 만약에 그런 표현이 한 번 더 났다 싶으면 하단에 무게를 올리던 오링을 한번 추가로 껴서 조금 더 좋은 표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방금 살짝 콕 튀었거든요. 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저런 표현들이 무거워서 그럴 수도 있고 가벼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한 번만 보고 판단하지 않고 좀 여러 번 봐볼게요. 아무래도 하단에 무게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저런 표현은 날 수밖에 없거든요. 지속적으로 저런 표현을 한다면 컨셉을 잡기보다는 우선적으로 이제 선물을 좀 줘가지고 글루텐도 이제 약간 좀 이제 물성이 있게 해가지고 한번 조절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도 저렇게 올릴 듯 말 듯.
이런 거 나오거든요. 계속 검은 먹이 깔짝깔짝깔짝 거리는, 아, 작은 녀석이네. 그치. 요렇게 작은 녀석들한테는 당연히 지금 일 점 팔 그램이라는 무게가 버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은 저런 작은 애들도 지금 올리려는 의지가 상당히 많이 보이죠. 이제 그 말은 지금 날씨가 춥고 이제 바닥 수온이 차가워도 아직은 애들이 활성도가 살아있다는 증거니까, 우선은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글루텐에도 물성을 조금 주고 한번 다시 해보고, 계속 뭐 저런 표현이 비슷하게 난다 싶으면 그때 조절을 해볼게요. 지금 아까 전에 잡은 것처럼 작은 개체수 잡은 그런 것처럼 지금 표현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우선은 지금 전략을 살짝 좀 바꿨습니다. 우선은 하단 프로링 하나 내려가지고 이제 일 점 구로 내려줬고, 아까 제가 선물을 줘가지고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작은 개체수가 더 먹기 좋게끔 만들어준 것 같아가지고 선물은 안 주고 공기를 완전 빼가지고 좀 단단하게 오래 지속하게 해가지고 작은 개체수는 건들지 못하게 하면서 하단 무게를 좀 더 줌으로써 단단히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성어가 들어올 때까지 버텨가지고 약간 잡아내는 그런 낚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표현을 보고 어떻게 하면 이제 성어들을 잡아낼 수 있을지 약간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와, 씨. 아따 크다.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의 붕어 한 마리, 어이구, 놔줍니다. 지금 찌올림이 좀 살짝 빨랐잖아요. 근데 그 빠른 이유를 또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제가 하단의 무게를 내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밥을 좀 단단하게 해가지고 작은 개체수의 입질은 피하고 성어를 잡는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렇게 지금 운영을 하다 보니까 아까처럼 이게 올릴 듯 말 듯한 예신과 약간 튀는 예신 그런 표현들이 나오고, 결국에는 마지막에 성어가 입질을 해줬는데 이제 그 입질이 안 이쁜 이유는 뭐냐면 아무래도 밥이 좀 많이 공기를 많이 뺐어요. 그래서 단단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글루텐도 물성을 어느 정도 주냐에 따라서 이제 바늘에 남아있는 그 정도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이유에서 지금 약간 이런 좀 빠른 듯한 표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
아, 지금도 좀 빨랐습니다. 자, 아까랑 고만고만한 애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비슷한 애들이. 우선 지금도 그렇고 아까 전에도 그렇고 찌올림이 지금 대체로 좀 빠르잖아요. 일 점 구에서 무게를 하나 더 내려가지고 하단에 이 그램으로 가보겠습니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의 붕어가 나와줍니다. 아, 고맙다. 하단에 무게를 올려주고 물레트는 조금 더 부드럽게 해가지고 운용을 하니까 지금 제가 딱 좋아하는 표현이 나왔거든요. 이제 찌 올림 폭은 크지는 않았지만 이제 검은 목이 싹 벌어지는, 이제 예를 들어서 검은 목이 아니라 이제 검은 목이 좀 더 잠겨 있었더라면 노란 목이 한 목이 싹 올라오는, 약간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끈적한 입질이 지금 나왔는데, 원래 지금 시기에는 편대 무게도 줄이고 그리고 찌 부력도 이제 줄여야 되는 이제 시기인 건 맞아요. 맞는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백발사찌의 특성을 조금 잘 이해한다면 하부도 무겁게 찌 부력도 높게 해도 지금같이 이렇게 좀 이쁜 표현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표현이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목 내지 뭐 반목 이렇게 점입질에 상당히 좀 좋아하는 편이라 가지고 저는 <laughs> 마음에 들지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이어서 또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지. 나이스, 완전 나이스. 진짜 제가 좋아하는 찌올림 나왔습니다. 속도는 아까랑 비슷했는데 폭은 좀 더 컸죠. 와, 깨끗합니다. 지금 하단에 무게를 실어주고 난 이후에 표현들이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오링 가감을 안하고 이젠 하부 무게 조절로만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왜 그러냐면 이젠 하단의 무게는 충분해요. 충분하고 찌맞춤 자체도 일단 무겁게 했고, 그리고 제가 원래대로라면 이제 슬림탑 기준으로 낚시를 할 때 슬림탑은 이제 장착을 했을 때 순부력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올라가기 때문에 원래 좀 가벼운 표현이 났을 때는 오링을 박는 게 맞아요. 맞지만 이제 또 반대로 제가 슬림탑이 아닌 일반적인 백발사 세목 타점 탑을 했다면 당연히 거기서는 오링을 박으면 안 되겠죠. 왜냐면 탑이 물러주는, 눌러주는 무게가 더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오늘은 이제 오링가감보다 이제 하부의 무게를 선택해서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단은 이미 완전히 좀 무게가 확보되어 있어요. 때문에 최대한 그냥 하부 무게 조절로만 해가지고 지금 계속 타점을 잡고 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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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무지하게 쓰네. 아, 던져 추가합니다. 와, 사이즈는 아까랑 별반 다를 게 없는데 힘이 겁나 세네. 지금 찌표현을 보시면 제가 아까 계속 세목 타점에서 지금 잡고 있다가 두목인 상태에서 노란목이 싹 이제 올라올 때 챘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네, 고초골의 바람이죠. 아까 말씀드린 지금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어요. 그래서 지금 세목으로 놓으니까 검은 목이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해가지고 지금 입지 파악이 힘들어 가지고 사선을 일부러 안 잡았습니다. 사선은 안 잡고 두목에서 검은 목 나온 상태에서 이제 노란 목만 올라오면 채려고 그렇게 지금 하니까 일단 이쁘게 올려주면서 한 마리 나오네요. 아, 와, 진짜 이만큼 올린다고? 진짜. 와, 와, 사이즈 봐. 미쳤어. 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사이즈. 와, 보이시나요? 와, 한 사자 돼 보이는데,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어, 오히려 이렇게 큰 애들이 찌 표현이 시원시원하지가 않네요. 아, 조금 더 올릴 줄 알고 기다렸는데 안 올리네. 자, 사이즈는 아까랑 비슷합니다. 오, 물이 엄청 차가워요. 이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네요. 아, 기가 막히다. <laughs> 아, 재밌어. 와, 방금 찌팬 보시면 <clears throat> 겁나 까불다가 쫙 올려졌어요. 예시는 좋지 않았는데 아, 본시는 훌륭했습니다.
와, 미쳤다. 와, 지금 찌올림이 숨 넘어갑니다. 숨 넘어가. 아, 기다렸으면 아마 계속 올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지. 나이스. <clears throat> 와, 힘봐 힘봐. 죽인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아. 자, 오늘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앞치기가 힘들 정도로 지금 바람이 부는 상태고 너울도 상당히 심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낚시를 중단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오늘 제가 뭐 하고자 했던, 원했던 그런 찌 표현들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만족스럽고, 오래간만에 눈맛, 손맛, 귀맛 이렇게 삼위일체로 다 본 것 같아가지고 어, 상당히 뿌듯합니다. 간만에 재미있는 낚시하는 것 같아요. 오늘 백발사 전자찌 무려 오 그램대, 여기에다가 이제 하단은 좀 묵직하게 일 점 팔 그램으로 시작했다가 마지막에는 이 점 영 그램의 이 컨셉을 잡아가지고 글루텐 손물을 적으면서 미끼 운용을 통해가지고 이렇게 좀 표현을 만들어 봤는데, 어, 낚시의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시기에는 확실히 찌부력도 하단도 가볍게 맞는 건데, 이렇게 오늘처럼 제가 쓰는 찌의 특성을 잘 파악하셔가지고 이렇게 무게 분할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또 이런 재밌는 찌올림도 볼 수 있으니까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곳 가서 멋진 찌올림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